어? 최범규한테 전화 왔어요. 여보세요? 왜? 잠깐만, 잠깐만. 내가 한 뼘 통화를 해볼게. 기다려봐. 범규가 훈훈한 말을 해주려고 하나 봐요, 갑자기. 아, 통화 풀었어.
아, 형 브이앱 하고 있었어요?
어, 나 지금 브이앱 중이었어. 몰랐어?
언제나 그렇듯 그냥 형 잘 있나, 그냥 안부 전화하려고 매일마다 하잖아요.
오, 오,
밥 먹고 소화 잘 되고 있나,
오,
방구는 꼈나.
오, 좀 TMI인데? 너무 팀이다.
<laughs>
어, 좀 과해. <laughs> 어,
해도 지고 구름에 핑크빛이 비치는 걸 보니 형이 생각이 나서 그냥 언제나 그렇듯 자주
어, 어, 오. 야, 근데 실제로 나 너랑 제일 연락 많이 하기는 해.
항상 곁에 있고 옆에 있지만 그래도 항상 보고 싶은 그런 멤버가 우리 수빈 형이라 저는 생각을 해요.
어, 어. 왜냐면은, 그래.
네, 그래서 그냥 보컬룸을 쓴다길래 우리 수빈 형이 또 어떤 연습을 하고 있나 하나하나 관심이 가고 또 궁금해지니까 연락을 했는데 또 우리 수빈 형이 모아분들과 좋은 시간을 가지고 있다니 제 마음도 또 따뜻해지네요.
고마워. 음. 아, 아, 마음이 따뜻하다, 야. 아, 할 말 끝났어?
우리 모아분들과 함께 하는 시간을 저도 함께 못하지,
했어? 어, 어,
함께 못한다는 것이 슬프기도 하고 때로는 아쉽기도 하지만 그래도 우리 모아분들이 수빈이 형에게 많은 사랑을 주셨으면 하고 또 우리 수빈이 형도
어, 어, 그 범규야, 이제 할 말 끝났어? 나 노래 듣고 싶거든, 지금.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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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끝났어? 어.
커피 한잔 할래요?
아, 범규랑 통화하고 있으면 좀 어질어질해요. 아.